손태진이 기안84와 함께 나 혼자 산다에 돌아온다. 방송 시간과 두 사람 간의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공개된다. 가수 손태진이 MBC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 오랜만에 출연하며 팬들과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이번 방송은 10월 18일에 방영될 예정이며 손태진은 프로그램의 고정 멤버인 기안84와 함께 특별한 여행을 떠나게 된다. 두 사람은 인천의 유명 관광지인 월미도를 배경으로 하여 유쾌한 시간을 보내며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다. 방송 전 예고편의 반응. 이번 방송의 예고편이 공개되자마자 손태진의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출연 소식에 큰 기대감을 나타냈다. 손태진은 예고편에서 기안84의 초대를 받아 월미도를 방문하게 되었다고 밝히며 두 사람의 만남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다. 많은 팬들은 손태진과 기안84의 조합이 과연 어떤 재미를 선사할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들썩이고 있다. 특히 예고편에서 기안84가 손태진을 자전거를 타고 반갑게 맞이하는 장면은 그들의 이색적인 우정과 자연스러운 케미를 잘 보여주었다. 팬들은 이 두 사람이 어떤 즐거운 순간들을 만들어낼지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월미도에서의 특별한 시간. 손태진과 기안84는 월미도에서 다양한 놀이기구를 함께 즐기며 흥미진진한 하루를 보낼 예정이다. 롤러코스터와 디스코 팡팡과 같은 스릴 넘치는 놀이기구에 도전하면서 두 사람은 어린아이처럼 웃고 때로는 두려워하는 모습도 보일 예정이다. 그들의 놀이기구 체험은 즉흥적인 리액션과 자연스러운 호흡 덕분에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놀이기구 체험과 유머감각. 특히 두 사람은 놀이기구에서의 경험을 통해 서로에게 장난을 치며 유쾌한 분위기를 이어갈 예정이다. 기안84의 특유의 엉뚱함과 손태진의 자연스러운 반응은 방송 내내 시청자들에게 훈훈한 감정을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 이러한 놀이기구 체험 외에도 손태진과 기안84는 월미도의 명물인 갈매기 먹이주기 체험에 나선다. 두 사람은 갈매기에게 과자를 줄 때 손 대신 입을 사용하는 독특한 방식을 통해 색다른 재미를 보여줄 예정이다. 이 장면은 그들의 도전 정신과 유머 감각을 한껏 드러내며 방송을 통해 큰 화제를 모을 것으로 기대된다. 끈끈한 우정의 모습. 손태진과 기안84의 관계는 평소에도 각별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번 방송에서도 그들의 돈독한 우정이 자연스럽게 드러날 것으로 보인다.
두 사람은 놀이기구를 타는 내내 서로에게 장난을 치고 함께 웃음을 터뜨리며 끊임없이 유쾌한 분위기를 이어갔다. 기안84는 특유의 엉뚱함과 진솔함으로 손태진을 자연스럽게 이끌었고 손태진 역시 이에 화답하며 적극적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두 사람의 호흡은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편안하고 자연스러워 방송 내내 시청자들에게 훈훈함을 전해줄 것으로 보인다. 팬들의 열렬한 반응. 손태진의 나 혼자 산다 출연 소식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매우 뜨겁다. 손태진의 복귀를 기다리던 많은 팬들은 그의 등장으로 프로그램의 시청률이 크게 상승할 것이라 기대하고 있다. 특히 그와 기안84의 자연스러운 케미스트리와 유쾌한 여행 이야기가 방송을 통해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이미 손태진의 출연 소식이 큰 화제가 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방송을 앞두고 설레는 마음을 드러내고 있다. 팬들은 드디어 손태진을 예능에서 보게 된다니 너무 행복하다. 기안84와의 조합은 틀림없이 웃음 폭탄일 것이라고 반응하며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손태진의 소감. 손태진은 최근 인터뷰에서 이번 월미도 여행에 참여하게 된 것에 대해 너무 기쁘다고 소감을 밝혔다. 그는 기안84와 함께한 시간이 매우 소중했다며 이번 기회를 통해 평소보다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어 행복했다고 말했다. 또한 그는 이번 출연을 통해 팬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 기쁘다고 덧붙였다. 손태진은 앞으로도 팬들과의 소통을 더 활발히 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기획하고 있다고 밝히며 앞으로 더 많은 예능 출연과 음악 활동을 통해 여러분과 자주 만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다짐했다. 방송의 기대와 분석. 이번 방송에서 보여줄 손태진과 기안84의 유쾌한 케미스트리는 시청자들의 큰 기대를 받고 있다. 특히 손태진이 오랜만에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만큼 그의 색다른 매력을 기대하는 팬들이 많다. 또한 기안84와의 활발한 상호작용이 방송을 통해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관심도 뜨겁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이번 방송에서 손태진이 보여줄 새로운 매력과 기안84와의 특별한 케미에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번 방송은 손태진의 복귀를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이며 앞으로 선보일 새로운 활동들이 더욱 주목받는 계기가 될 것이다. 손태진의 향후 활동. 손태진은 방송 후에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예정이다. 그는 앞으로 예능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음악 활동에서도 더 많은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약속했다. 팬들은 손태진이 앞으로도 자주 등장해 그의 매력을 발산하기를 기대하고 있다. 특히 손태진은 이번 방송을 통해 그간의 활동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예정이다.
그의 복귀가 단순한 한 번의 출연이 아닌 더 많은 기회를 창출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새로운 매력의 발견. 손태진의 이번 출연은 그가 예능에서 어떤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를 모으고 있다. 그는 과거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모습과는 또 다른 성숙한 매력을 발산할 것이라는 기대가 크다. 팬들은 그가 어떻게 변화했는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해 관심이 많다. 또한 손태진은 자신의 음악적인 부분에서도 변화를 줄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에 도전하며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줄 것을 예고했다. 이러한 그의 계획은 팬들에게도 큰 기대감을 주고 있다. 방송을 통한 소통의 기회. 손태진은 이번 방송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수 있는 기회로 삼고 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그들이 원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다. 또한 그는 방송을 통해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더욱 친밀한 관계를 이어가고자 한다. 이번 방송이 손태진에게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예측이 많다. 그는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팬들과 소통할 계획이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싶다는 마음을 밝혔다. 결론. 이번 나 혼자 산다 방송은 손태진과 기안84의 특별한 만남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전할 것으로 기대된다. 두 사람의 케미와 유머가 어우러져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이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이번 방송을 통해 손태진이 보여줄 새로운 매력을 기대하며 앞으로의 활동에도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것이다. 손태진의 복귀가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하다. 많은 이들이 손태진과 기안84의 월미도 여행을 즐기며 두 사람의 우정과 케미를 통해 따뜻한 감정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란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손태진과 기안84의 월미도.